자, 패스트트랙 안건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 문제를 둘러싸고 여야의 물밑 줄다리기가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뭐 십이월 삼일 전후가 되면 아마 이 문제가 표면에 올라와서 여야가 격돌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은데, 특히 이 선거법 문제를 둘러싸고는 여야의 이해관계가 뭐 너무 첨예하게 지금 부딪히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국회의원들의 또 생사와도 걸린 부분이 있어서 과연 합의를 이뤄낼 수 있을지 상당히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준석 바른미래당 최고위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 최고위원, 이 선거법 보면 지난번에 여야 사당 패스트트랙 올릴 때 보면은 일단은 의원 정수를 좀 많이 줄였잖아요.
예.
이백,
이십오로.
이백이십오 명, 그죠? 비례대표 칠십오 석, 뭐 이렇게 한 게 이제 여야 아닌데, 이게 좀 뭐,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칠십오. 예.
너무 이 지역구를 사실은 이 정도 줄이기가 거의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제가 지금 시점에서는 그 정의당 시점으로 한번 가보면요.
네.
정의당은 지금쯤 아 배신당했다 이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아, 벌써요?
예, 이게 왜냐면은 그 이백이십오 대 칠십오가 되면은 이백오십삼에서 지역구가 한 삼십 개 정도 줄어드니까 의원들의 반발이 많기 때문에 조정해야 된다라는 민주당의 주장이 정의당이 보기엔 웃기고 있네 이런 생각할 거예요. 왜냐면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은 선거법은 인사에 관한 투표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기명투표, 공개투표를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본회의장에 보면 그 전광판 큰
이름이 이제 어떻게 투표했는지가 다 나오는 거죠.
초록색으로 뜨면은 찬성이요, 빨간색 뜨면 거부인데, 그 민주당의 지역구가 아무리 축소된다고, 예를 들어 제가 노원 갑을병에 있다고 했을 때 노원 갑을병이 갑을로 줄어요.
네.
그렇다고 했을 때 노원 갑을병이 지금 전부 다 민주당 의원인데, 내가 그러니까 공천도 끝나지 않았는데 내가 거기다 대고 갑을병이 갑을로 주니까 반대표를 던져야지 생각하는 사람은 갑 의원일까요? 을 의원일까요? 병 의원일까요? 단 한 명도 없어요.
네.
그들의 베스트는 지역구가 줄어도 나는 지도부한테 밉보이지 않아가지고 갑, 을 둘 중에 하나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갑을병 세 명의 의원들의 목표는.
네.
그렇기 때문에 지역구가 준다고 해가지고 반대를 던진다? 기분은 더럽겠지만은 솔직히 말하면은 그럴 방법은 없어요. 이름이 다 뜨는데 옆에. 눈치 게임이죠. 갑을병, 노원 갑을병 의원인데 내가 노원을의 의원이야. 그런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내가 혼자 빨간 거 던졌어요. 근데 다른 사람 안 하고 초록, 빨강, 초록 이렇게 떠요. 그럼 자기만 날아가고 자기 나머지 초록이 공천받는 거니까 이게 게임상으로도 말이 안 돼요. 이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은 지금 뭐 원내 협상을 하면서 계속 그 핑계를 대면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데, 정의당이 봤을 때는 아, 애초에 할 마음이 없구나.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리는데 아까 말했듯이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타협이 뭐냐면은 홍준표식이에요.
야, 자유한국당과 타협하는 거.
예. 자유한국당은 선거법으로는 현행을 유지시키고 대신 자유한국당 그 대신에 다소 약화되더라도 공수처를 받아주는 형태. 그게 하나의 이제 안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인데, 저는 그런 만큼 뭐 이백사십 대 육십이니 이백오십 대 오십이니 이런 것들은 그냥 정의당 화날 얘기지 뭐 제가 봤을 때 현실성이 없는 얘기들 하고 있다. 저는 그냥 이렇게 봅니다.
지금 민주당이나 그 바른미래당 그 당권파 손학규 대표 측 뭐 그리고 대안연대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그 지역구를 이백이십오 석까지 줄이는 건 좀 아니고 한 이백오십 석, 그러니까 지역구를 한 서너 석 줄이고 비례를 서너 석 늘리는 이백오십 대 비례 오십 뭐 이런 정도로 가자.
그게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요, 지금 선거법 제도가 사실은 연동형 비례제라고 알려져 있는데 준연동형 권역별 석패율 포함한 비례대표제예요. 예, 예, 이 네 가지 요소가 있어요.
복잡하죠, 계산 자체.
그러니까 준연동형, 권역별, 석패율 포함, 연동형, 아, 비례대표제 이거거든요. 이 네 가지인데 이것 중에 이백오십 대 오십으로 하면은, 그리고 추가 의석 없다 그러면요, 권역별 안 되고요, 석패율제 없어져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그 선거법입니다.
그러니까 정의당이 그건 말도 안 된다고 이제 그 부분에서도 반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의당 짜증나라고 계속 하는 얘기예요, 민주당에서.
예, 예, 예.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정의당이 세게 말하면은 민주당은 파기를 선언하고 자유한국당이랑 딜을 하겠죠. 그러면 아까 말했던 그 홍준표와 비슷한 게 이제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기가 막히게 홍준표 대표가 그 가장 가능성 높은 거를 알박기 해놨다.
감을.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 궁극적으로는 거의 뭐 그 비슷한 안이 될 거다 이렇게 보는.
그러니까 저는 지역구 줄어든다고 안 된다는 거는 진짜 정의당이 들으면 황당한 얘기일 게, 아까 말했던 노원 갑을병의 사례처럼 도대체 누가 반란표를 용기 있게 빨간, 빨간색을 자기 이름 옆에 띄웁니까? 저는 그거는 말도 안 된다 이렇게 봅니다.
어느 정도 뭐 사실 선거구 조정하고 할 때는 사전에 이렇게 이렇게 예를 들면 호남의 지역구가 뭐 이십 개인데 그걸 열여덟 개로 줄인다. 뭐 이렇게 이제 하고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이 선호의 문제는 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역구를 줄이는 부분은 정말 국회의원들로서는 생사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았던 것이 뭐 그동안의 관례였죠.
그래서 한국당이, 한국당이 여기서 가장 이거를 세게 치고 들어가서 진짜 무산시키는 정치적 승리를 얻으려면은 바로 필리버스터로 들어가서 민주당이랑 정의당 사이를 벌리면 됩니다. 왜냐하면 필리버스터가 들어가게 되면 처리 순서가 굉장히 민감해지거든요.
네. 음, 법안마다 그 공수처 법안이든 선거법이든 네. 처리 순서에 따라서 이 어떻게 되느냐가 또 운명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아, 그렇죠. 막말로 각자 지금 이제 민주당의 관심사는 사법개혁안, 나머지는 정치개혁안인데, 정치개혁안 먼저 표결해버리면 사법개혁안 민주당이 하려고 할 때 그때 다른 팀들은 좀 더 먼 산 보듯이 갈 겁니다. 보면은. 예.
오늘 보면은 뭐 바른미래당 그 변역 그 이준석 최고위원이 몸담고 있는 데인데 그 필리버스터 얘기를 공개적으로 했어요.
예, 예. 그래서 필리버스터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네 개의 법안이 순차 처리돼야 되기 때문에 단계별로 막으면은 결국에는 진행 자체하기 어려울 것이다. 패스트트랙 표결을. 그래서 저는 그거 무력화가 되는 방법으로 변혁이 이제 결의를 한 거고, 저희가 가장 먼저 이제 당론 비슷하게 채택한 건데, 사실 황교안 대표 같은 단식 투쟁의 방법도 있고 하겠지만은 그 저는 약간은 이제 그 비장함이나 있는 그 신체적인 고단함보다는 좀 현실적으로 저지하는 아니 뭔지를 고민 많이 해왔었는데, 그게 가장
합법적으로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저지할 수가 있다.
현재 정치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저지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봅니다.
필리버스터 하면은 시청자분들 아마 기억나실 텐데 이천십육 년이었죠?
테러 방지법 때문에.
테러방지법 그때 거의 뭐 백칠십이, 백칠십이 시간? 제 기억에 아마 그 정도인데 그 정도 필리버스터 해서 어, 진행을 했었고, 그때 뭐 누구였던가요?
네.
이종걸 의원인가?
이종걸
은수미 의원이 먼저 많이 했다가 그 다음에 이종걸 의원이 열두 시간, 그죠?
열두 시간 반.
삼십일 분인가 삼십 분인가 하여튼 뭐 최장 지금 기록을 갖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바른미래당 변혁 쪽에서 필리버스터를 얘기를 한 것이 합법적으로 어쨌든 저지시킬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이준석 최고위원은 얘기를 했는데, 음, 네.
네. 그리고 저희는 유승민, 하태경, 오신환, 뭐 이혜훈 다 출동시킬 겁니다. 그 말, 말 좀 한다는 사람들 다 투입해가지고 그냥 단순히 법전 읽고 오고 이런 식이 아니라 좀 내용 있게 드륵하고 올 건데,
이준석 최고위원은 하면은 몇 시간 할 자신이 있습니까?
저는 하면은 이십사 시간도 합니다.
이십사 시간?
말하는 게 직업인데. 그런데 저는 의석이 없으니까 못하는 거지. 저는 당 청석이 안, 예?
음, 야외에서 하면 되잖아요. 야외, 야외 필리버스터.
유튜브 켜놓고 할까요?
네. <laughs> 그것도 방법이네요.
<laughs>
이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될 걸로 보세요? 이게 지금 십이월 삼일 넘어가면 예산안 처리 문제, 선거법 문제, 공수처 수사권 조정 막 이게 법안들이 지금 여러 개가 얽히고 설켜서 어떻게 될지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어떻게 봅니까?
저는 이제 결국은 판가름이 날 것인 게, 결국에는 선거법이 저지되면은 저는 야권의 힘이 좀 실릴 것으로 보고요. 왜냐면 근데 그 안에서 이제 만약 저지가 되면은 황교안 대표가 주도했던 그런 어떤 처절한 정치적 투쟁의 성과라는 그런 부분과 또 유승민 대표와 변혁이 이제 추진했던 효율적인 법 테두리 안에서의 방어 전략, 이것 중에 어느 쪽이 더 효율적이고 현실적이냐를 놓고 한번 이제 사람들이 저울질을 할 텐데, 저는 실제 필리버스터로 인해 저지된다 그러면은 어, 상당히 민주당은 뼈 아플 겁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본인들이 옛날에 테러 방지법이니 뭐니 하면서 구축했던 논리 때문에 쉽게 이제 반박하기도 어렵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파고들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 판이 이제 예를 들어 필리버스터로 인해 가지고 저지되는 판이 또 유승민 대표나 아니면 또 변혁 세력에게 다소 너무 유리한 것 같아가지고 그건 싫다라고 하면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자유한국당이 급하게 이제 공수처를 내주고 선거법은 완벽 방어하는 형태의 뭐 어찌 보면 야합이고 어찌 보면 거대 양당 간의 야합이고 어떻게 보면 타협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개연성이 생긴다.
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게 또 이제 그걸 또 빗장 쳐놓은 게 홍준표 대표라 가지고 저는 이게 <laughs> 물고 물리는 지금 이제 상황입니다, 보면은.
그 여야 사당이 패스트트랙으로 올릴 때 그 구도대로 해서 이 선거법 포함해서 처리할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자유한국당을 이른바 왕따시키고 그냥 여야 사당에서 선거법 해가지고 처리할 가능성.
그렇게 할 거고요. 그게 이제 필리버스터나 당해라 뭐 이런 제가 농담 삼아 얘기하는 <laughs> 필리버스터로 가는 첫 단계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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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여야 사당은 어쨌든 그 이백이십오 대 칠십오로 가든 뭐, 뭐 어쨌든 약간 변형된 형태로 가든 그렇게 단일한 어떤 안을 만들 수 있다라고 봅니까?
음, 저는 급해지면은 정의당이 항복하는 방식으로 할 것이다. 음, 잘 생각해 보시면은 이백이십오 대 칠십오에서는 정의당이 한 이십 석 정도 가져갈 가능성이 생기고, 네, 삼십 석 가까이도 생길 수 있는 그게 있고, 이백사십 대 이백육, 이백사십 대 육십에서는 한 그것보다 한 세네 개씩, 그리고 이백오십 대 이백오십 대면 그것보다 한 세네 개씩 줄는 그런 형태가 나오거든요.
더 가져갈 수도 있죠. 예.
아마
정의당은 한 이백사십 대 육십 정도까지도 내심 뭐 최후 마지노선 정도로 보고 있는 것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근데 본질을 잘 봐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백이십오 대 칠십오라고 해서 통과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것도 민주당에서 반란표가 절대 나오지 않아요. 근데 그냥 말을 위한 말을 만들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의당이 그렇다고 거기 합의를 해주진 않을 것이다. 저는 이백사십 대 육십이라는 게 그것도 그런데 권역별은 사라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네. 그리고 석패율제 그럼 사라지고, 뭐 그러면 석패율제 사라지면 제일 안 좋은 사람이 누구냐면 심상정 대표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
그런 걸 뭐 감수해도 어쨌든 정의당 입장에서는 당 차원에서 최후의 마지노선으로 가능하다라고 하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야 사당이 과연 어떤 합의안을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그걸 만들었다고 해도 자유한국당을 과연 그렇게 왕따시키면서 이 선거법이라는 게 어쨌든 선거의 기본 규칙을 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통과시키기에는 사실 정치적인 부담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자유한국당과 타협을 한다면 또 어떤 형태가 될 건지 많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십이월 초 정국이 또 내년 총선의 규칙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어떤 결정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십이월 십일까지가 이제 첫 정기국회인데 오늘 이제 유승민 대표가 필리버스터로 막겠다 선언을 한, 했기 때문에 잘하면 정기국회에서 상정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작하는 순간 시계는 돌아가는 것이고 분양 그럼 필리버스터 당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근데 필리버스터 당한다는 게 얼마나 정치적으로 짜증나는 상황이고 출구를 없애버린 짓인지는 민주당이 알기 때문에 이번에 필리버스터 협박은 꽤 적절한 시기에 유효타로 들어갔을 것이다.
어쨌든 그게 효과를 얻으려면 어쨌든 많은 의원들이 거기 동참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가 봤을 때는 그 본회의가 이제 팔 일, 구 일 이렇게 잡힌다고 했는데 어, 한 이틀 정도 막아내는 거는 최악의, 최악의 경우에는 변혁의 의원들도 할 수 있고 한 사람당 열 시간씩 하면 됩니다.
현재 변혁 의원들만으로도
제가 그래서 하태경 의원이 자꾸 난 안 해 그래가지고 아무 얘기나 하세요 막 이러고 <laughs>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십이월 정국 또 많은 격동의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준석 최고위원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